여러분 안녕하세요. 최리랑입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최리랑이가 늘 곁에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늘 한결같은 유튜버 최리랑입니다. 얼마 전 제가 노래하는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어디 아프냐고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요. 건강이 좀 좋지 않았던 건 사실이고 이제 다 회복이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건강한 모습으로 영상 올립니다. 네, 요즘 독감이 제대로 유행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 모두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인간이라면 태어나서 누구나 꼭 겪어야 할 세 가지 시련에 대해 공감대를 형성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추위입니다. 어, 추운 겨울 냉골에서 이불 하나 덮고 밤새 벌벌 떨며 잠을 청한 적 있나요? 네, 저는 너무나 많죠. 특히 어린 시절에 정말 많았었는데요. 그때는 그게 불행인지도 몰랐고 누구한테 원망 한번 한 적 없었습니다. 네, 살을 파고드는 추위 모두 한 번쯤은 겪어보셨죠? <laughs> 네. 두 번째로는요, 배고픔입니다. 어, 정말 추위보다 더 힘든 게 배고픔이죠. 네, 배는 너무 고픈데 먹을 건 없고 옆집에서 풍겨나오는 맛있는 음식 냄새는 더욱 서글프게 하죠. 네, 저는 학창시절 배고플 때에는 항상 햄버거 먹는 상상을 했었습니다. 네, 그럴 때마다 정말 놀랍게도 배고픔은 사라졌죠. 네, 배고픔 모두 겪어보셨죠? 네, 어, 세 번째로는요, 뭐가 있을까요? 네, 바로 외로움입니다. 네, 너무너무 외로워서 죽고 싶지만 쉽게 죽을 수도 없고 말동무해주는 친구 하나 없을 때 정말 너무 힘들죠. 네, 극도의 외로움에 처했을 때에는 벽 보고 말한 적도 더러 있습니다. 네. <laughs> 추위, 배고픔, 외로움 이 세 가지를 철저하게 통과한 사람이야말로 세상 무서울 게 없죠. 네. 그리고 타인의 아픔도 고통도 쉽게 공감하고 그들에게 진정한 위로자가 될 수 있겠죠. 네. 어, 그리고 여기에다 보너스로 눈물 젖은 빵. 네. 혹시 드셔보셨나요? 네. 저는 이십 대 때 벌써 먹어보았습니다. 네. 그때 고시원에 살 적이었는데요. 몸도 마음도 정신도 모두 힘겨웠을 때였죠. 네. 저는 추위, 배고픔, 외로움, 거기다 눈물 젖은 빵까지 다 먹어본 사람을 존경합니다. 네. 저랑 같은 과? 저와 같은 동지? 네. 여러분, 지금 혹시 힘드시나요? 네, 그렇다면 기뻐하세요. 그대라는 역사책에 지금 멋진 경험담을 그 누군가가 써내려가고 있는 중이니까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